예수님을 그리다. 예수님의 말씀 성경 필사 묵상. 사월 일일 목요일 예수님을 그리다 이십오 일차. 잡히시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묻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빌라도 앞에 서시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느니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예수의 대답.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니라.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영원히 떠나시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제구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 지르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의 이 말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을 한탄하는 절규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부르짖음은 시편 이십이 편의 성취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가 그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음까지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죽음 직전에서 멈추시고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까지 감수하셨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얼마나 아프셨을까도 묵상해야겠지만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는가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입니다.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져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 우리 모두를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옮기셨습니다. 우리들이 뭐가 예쁘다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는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피를 흘리셨을까요? 우리가 머리로 지은 죄를 속죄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왜 그분의 손에 못이 박히고 피를 흘리셨을까요? 우리가 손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왜 그분의 발에 못이 박히고 피를 흘리셨을까요? 가서는 안 될 곳을 걸어다닌 우리의 발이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왜 그분의 옆구리에 창이 찔리고 물과 피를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쏟아내셔야 했을까요? 썩어 문드러질 이 육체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 철저하게 형벌을 받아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절망과 끝이 아닙니다. 지성소와 성소의 사이에 휘장이 찢어진 것처럼 그분의 죽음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대제사장들의 제사 없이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이제 주 안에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내 죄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의 진노를 온몸으로 다 받으시고 온 힘을 다해 나를 보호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 밤기도회가 아홉 시 유튜브를 통해 진행 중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그 십자가, 그 은혜, 그 사랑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그리다 이십오 일차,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화이팅!